이천십오 학년도에 입학한 새내기 학생들이 가톨릭대 신입생으로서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박 삼일간 강원도 속초 한화리조트에서 중앙새터기획단과 브이오에스팀 공동주관으로 신입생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첫날에는 리조트 근처 속초실내체육관에서 중앙행사가 열렸는데요. 최준규 교목실장 신부의 행사 시작 기도로 문을 연 행사는 이세용 학생취업지원처장의 안전유의사항에 대한 당부와 학생활동 자문교수 소개로 이어졌습니다.
저희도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 안전인데요. 저희 교직원들하고 또 학생 기획단 친구들이 한 두 달 동안 모의 연습도 하고 사전 답사도 하고 뭐 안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안전 문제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펼쳐진 공연 무대에서는 아카펠라, 통기타, 힙합, 댄스, 밴드, 응원 동아리 등 공연 동아리들의 다양한 무대와 초대 가수인 울랄라세션의 공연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새터가 있으니까 좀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고 다른 과 친구들이랑도 많이 친해지고 싶어요.
이튿날에는 새내기 환영미사, 단과대학 및 학부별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남자, 남자가 많으니까. 네.